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6항 국회의원 추경호 체포동의안을 상정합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 나오셔서 체포동의 요청 이유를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무부 장관입니다. 정부를 대표하여 국회의원 추경호에 대한 체포동의 요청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등에 의한 내란 외환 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는 지난 2025년 11월 3일 추경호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였습니다. 범죄 사실의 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추경호 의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인 국회의원이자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로서 헌법을 수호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불법적인 비상계엄을 즉시 해소시킬 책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4년 12월 3일 윤석열로부터 불법적인 비상계엄에 협조해달라는 취지의 요청을 받고 계엄 해제 요구안 표결을 위한 본회의의 개의가 임박한 사실을 알면서도 계엄 해제 요구안 표결 참여 여부 결정에 필요한 비상계엄의 실체적 하자에 관한 중요 정보를 대통령, 국무총리, 정무수석 등과 차례로 통화하여 취득하였음에도 이를 의원들에게 알리지 않았고, 의원총회를 내세워 국회의장 및 당대표의 본회의장 집결 요구와 상충되는 당사 소집 공지를 반복 발송 유지하여 집결 장소 등의 혼선을 야기하였으며, 표결을 위해 본회의장에서 대기하던 소속 의원들에게 접촉하여 본회의장 밖으로 나오도록 유도하는 방법으로 의원들의 심의 표결권 행사를 방해하는 등 비상계엄 해제를 막으려는 윤석열의 내란 행위에 협력하여 내란 중요 임무에 종사했다는 것입니다. 특별검사에 따르면 추경호 의원은 혐의를 부인하고 있으나 여러 객관적 증거에 혐의가 입증되고 사안의 중대성과 도주 또는 증거인멸의 우려 등에 비추어 구속을 필요로 하는 사유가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특별검사의 위 구속영장 청구에 따라 서울중앙지법 판사 이정재는 2025년 11월 4일 추경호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 요구서를 정부에 제출하였고, 이에 법무부는 정부를 대표하여 국회법 제26조에 따라 추경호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를 국회에 요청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이 안건과 관련하여 신상 발언 신청이 있습니다. 추경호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민의힘 국회의원 추경호입니다. 대화와 타협, 절제와 관용의 정신은 사라지고 극한 대립만 남은 우리 정치 현실이 너무나 참담합니다. 상대 진영을 괴멸시키기 위해 정치가 사법을 끌어들이고 특검이 정적 제거의 도구가 되어 야당을 먹잇감으로 삼는 퇴행의 시대에 저는 그 탁류의 한가운데 놓인 당사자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이미 불체포 특권을 포기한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다만 이 자리를 빌려 영장의 문제점에 대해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특검이 청구한 영장 내용을 보면 제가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했다는 의혹은 아무런 근거 없는 악의적인 정치 공작이라는 것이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특검은 제가 언제 누구와 계엄에 공모 가담했다는 어떠한 증거도 제시하지 못하면서 원내대표로서 통상적인 활동과 발언을 억지로 꿰맞춰 영장을 창작했습니다. 당시 연쇄 탄핵, 헌정사상 초유의 일방적 감액예산 처리 등 민주당의 독선적 국회 운영을 비판한 저의 발언을 두고 비상계엄에 대한 사전 공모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작년 11월에서 12월 초까지 민주당의 탄핵 남발과 의회 독주를 비판한 수많은 언론들도 비상계엄을 사전에 공모한 것입니까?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정감사를 앞두고 대통령과 여당 상임위원장, 간사단과의 만찬 중에 우리는 하나다라고 외친 것을 계엄을 앞두고 대통령과 결속을 강화한 것이라고 문제 삼고 있습니다. 참으로 황당합니다. 그러면 최근 민주당 지도부와 총리가 당정은 운명 공동체 원팀이라고 외친 발언들은 어떻게 설명해야 합니까? 제가 계엄 당일 당사에서 윤 대통령과 짧은 통화 직후 계속 당사에 머문 것이 아니라 일각의 의혹과는 반대로 동료 의원들과 함께 국회로 이동하면서 의총 장소를 당사에서 국회 예결위 회의장으로 변경한 것을 두고는 본회의장 출입을 막기 위한 것이라고 왜곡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국회 예결위 회의장은 본회의장 바로 맞은편에 있고 여야가 다 같이 의총 장소로 사용하는 곳인데도 이런 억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계엄 당일 우리 당 국회의원 그 누구에게도 계엄 해제 표결 불참을 권유하거나 유도한 적이 없습니다. 당일 본회의 진행 과정을 실시간으로 지켜보셨듯이 국민의힘 의원 그 누구도 국회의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한 사실도 없습니다. 특검은 대규모 수사 인력을 반년 가까이 동원했지만 계엄 공모를 입증하지도 표결을 방해받았다는 의원을 특정하지도 못했습니다. 미리 결론을 정해놓은 특검이 남긴 것은 단 하나, 정치적 의도를 갖고 죄를 구성한 공작 수사였다는 자기 고백뿐입니다. 지금 민주당 정권은 전대미문의 세 개의 특검을 동시에 가동하면서 국민의힘을 탄압, 말살하기 위한 정략의 도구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단언컨대 저에 대한 영장 청구는 국민의힘을 위헌정당 해산으로 몰아가 보수정당의 맥을 끊어버리겠다는 내란몰이 정치 공작입니다. 우리 정치권이 하루빨리 탄압과 보복의 악순환을 끊어내지 않으면 여야 국회의원 누구든 정쟁의 불행한 희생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이 더 이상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권력은 정적을 죽이는 흉기가 아니라 국민을 살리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잠시 위임받은 권력이 독선에 빠지는 순간 그 칼끝은 결국 자신을 향해 돌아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정부 여당은 더 늦기 전에 야당 파괴와 보복의 적개심을 내려놓고 대화와 타협, 견제와 균형의 의회 민주정치를 복원시켜 민생을 지키는 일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경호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안건을 국회법 제112조 제5항에 따라 무기명 투표 방식으로 표결하겠습니다. 국회법 제114조 제2항에 따라 감표위원을 지명하겠습니다. 김윤 의원, 문대림 의원, 박해철 의원, 이현희 의원, 이재관 의원, 이훈기 의원, 차규근 의원, 전종덕 의원 이상 8분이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표위원께서는 감표위원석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의사국장으로부터 투표 방법에 관한 설명을 들은 다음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투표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명패와 투표용지를 받은 후 투표용지 가불안에 한글이나 한자로 가 또는 부를 기재하면 됩니다. 가 또는 부 이외에 문자나 기호를 표시하면 무효로 처리되며 투표용지에 어떠한 표시도 하지 않을 경우 기권으로 처리됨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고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많이 준다던데. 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잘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니, 가기로 했어요.
여기들끼리
네.
이번에 우리가 그쪽으로 가야 될
이번에 우리가 가고 6월에 오라고 다 가는 걸로 해가지고 다 추진해.
자기들끼리 결정하면 되나?
부장님께서 다 가신다고 했다고.
순서가 다 있는데.
네?
순서가 다 있는데.
아, 그렇게 추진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용혜인 의원.
되는 날을 몇 개 내보라고.
오래간만에 악수 한번 해. 보통 못 봤어.
저는 근데 SNS를 해외 멀리 다녀오시느라고.
감사합니다.